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수업TV 감자수학생입니다. 자, 오늘은 New EBS 온라인 클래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주제로 반 클래스, 과목 클래스, 이것이 문제로다. 반 클래스를 개설해야 되는지 아니면 과목 클래스를 개설해야 되는지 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것에 대해 해결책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EBS 온라인 클래스, 자, 클래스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보면 1학년 1반부터 해서 3학년 1반까지 이렇게 반으로 개설된 클래스란 뜻이고요. 자, 이거는 1학년 1반 수학, 2학년 1반 수학 이렇게 과목으로 클래스를 개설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시스템 어떻게 되냐면 교과교사가 자, 강좌를 생성한 다음에 자, 그것을 반으로 배포를 하는 겁니다. 반으로 배포를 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담임교사가 반 클래스를 개설하는 경우, 자, 이 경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는 과목교사가 이렇게 과목 클래스로 개설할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과목 클래스로 개설하든지 반 클래스로 개설된 클래스이든 상관없이 자, 과목 교사가 강좌를 생성한 다음에 반으로 배포를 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과교사가 반으로 배포를 해야 학생들이 수강을 하는 시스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클래스를 어떻게 구축할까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일반 교과 또는 동아리 등 이런 창체로 구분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반 교과 같은 경우는 반 클래스로 개설을 하고요. 동아리, 스포츠클럽이나 분반 수업, 선택 과목, 자유학기제, 주제 선택 같은 거는 과목 클래스로 개설을 하면 좀 편하게 운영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먼저 반 클래스 개설하기인데요. 자, 처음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개설된 클래스가 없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클래스 개설 버튼 이 두 군데가 있죠. 자, 어느 버튼을 눌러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버튼을 누른 다음에 클래스를 개설을 하게 됩니다. 이런 안내 문구가 있고요. 숙지하였습니다. 체크를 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넘어가면 클래스 구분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반으로 할 거냐, 과목으로 할 거냐, 기타로 할 거냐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학년 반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담당 과목, 본인 과목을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반으로 개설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에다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학년 반에다가 3학년, 그리고 해당 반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정보인데요. 자, 클래스명은 자, 학교별로 이렇게 통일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학교명, 학년, 반 이런 식으로 해서 클래스명을 통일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URL 설정은 자, 이렇게 자유롭게 하시되 얘도 좀 어느 정도 통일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 학교가 봉황중학교니까 봉 2021년도 3학년 1반이라는 뜻입니다. 자, 중복 확인을 해주시고 클래스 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고 클래스 운영 기간은 학사 기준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입 승인은 초기에는 이렇게 직접 승인으로 하셔서 학생 명단을 직접 확인을 하신 다음에 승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바로 클래스가 개설이 됩니다. 너무 쉽죠? 클래스를 개설하면 자, 이런 식으로 아까는 빈 화면이었는데 우리 반 클래스에 이렇게 달력 모양과 이렇게 시간표가 뜨게 됩니다. 지금 제가 강좌를 설정해 놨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표가 뜨게 되는 것이고요. 얘네들을 바로 클릭을 하게 되면 강의를 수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달력 이 주별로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시간표가 바뀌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클릭을 하면 해당 강좌로 이동하게 되겠고요. 이 부분은 조종례를 설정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밑으로는 이렇게 출석 현황과 학습 독려 대상이 뜨는데요. 출석 현황은 로그인 기록이나 수강 이력을 기준으로 출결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독려 대상 학생은 학습 기간과 관련된 것으로서 학습 기간을 넘어서면 여기에 뜨게 되는 것입니다. 자, 클래스 개설 버튼 여기 있죠. 저는 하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에는 버튼이 없고요. 클래스 개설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바로 뜨죠. 숙제했습니다. 다음 누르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현재 반은 누를 수가 없는 상태예요. 제가 반으로는 하나 만들어 놨고 여러분들은 반을 가지고는 여러 개 만들 수 없고 딱 하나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과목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3학년 1반하고 이렇게 수학을 선택을 한 다음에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클래스명과 URL 설정, 클래스 소개, 그 다음에 학사 기준 설정, 가입 승인, 직접 승인으로 하셔서 바로 클래스 개설을 누르면 바로 반 클래스를 개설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동아리 과목 클래스 운영 방안입니다. 학년별 동아리를 클래스를 만들고 플러스 버튼, 아까 플러스 버튼이 있었죠. 그 플러스 버튼으로 반을 추가하여 만듭니다. 자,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학년별로 동아리를 운영합니다. 무학년제가 없기 때문에 학년별로 동아리 클래스를 하나씩 만들고요. 그 안에다가 세부적인 반을 편입시키는 방법으로 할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동아리 3학년 이런 식으로 해놓고요. 그 밑으로 축구반, 미술반, 관악반, 4H반, 점점점 이렇게 여러 가지 동아리를 편입시키는 방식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클래스 구분란에 과목으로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학년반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빈칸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학년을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름을 이렇게 쳐줍니다. 담당 과목은 창의적 체험활동으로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들어가시면 자, 클래스명은 역시나 동아리 2학년 이렇게 하고요. URL 설정 자, 해주시고 클래스 소개, 학사 기준 설정 해주시고 역시나 가입 승인도 직접 승인으로 학생 명단을 확인하셔서 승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아리 과목 클래스를 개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스 개설을 클릭하시고 자, 체크하시고 다음 과목으로 선택하시고 동아리니까 아까 3학년 자, 먼저 축구 이렇게 하시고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아래로 뭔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는 미술, 그 다음에 또 플러스 버튼 3학년 관악, 자, 점점점 이렇게 해서 모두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담당 과목은 창의적 체험활동으로 체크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클래스명은 동아리 3학년 이렇게 체크하시고 URL 설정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 소개, 운영기간 직접 승인으로 체크하셔서 클래스 개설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학생 입장에서 로그인을 한 상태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동아리 2학년 개설된 거, 여기 클래스 가입을 바로 클릭을 하면 되겠습니다. 가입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겠죠. 자, 배드민턴 반을 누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자, 가입 신청이 완료됐고 선생님이 승인을 하면 바로 클래스 가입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사 클래스 가입 및 권한 부여인데요. 자, 클래스에 교사가 같이 가입을 해서 권한을 부여받으면 학생들 강좌 관리나 클래스 관리, 회원 관리를 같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 권한을 생성한 다음에 이거를 교사들에게 부여를 해야 되겠죠. 자, 먼저 권한을 생성하는 부분은 권한그룹 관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권한 그룹명을 먼저 설정을 해주시고, 자, 어떤 권한을 부여할 것이냐. 자, 이 세 권한을 다 부여한다라고 했을 때는 체크를 세 개를 다 해주시고 권한그룹 생성을 누르게 되면 바로 교사 권한이라는 권한 그룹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거를 교사들에게 부여를 하면 되겠죠. 그 부여는 어디서 하냐면 가입 회원 관리에서 하게 됩니다. 자, 가입 회원 관리에 가게 되면 이렇게 교사 지금 세 분이 들어가 있고 이 한 분은 이미 교사 권한을 부여받은 상태입니다. 자, 이 세 분은 권한이 없기 때문에 이 세 분한테 권한을 부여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봉황중학교 3학년 일반 클래스고요. 저기에 가입된 회원들께 권한을 부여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한을 부여하기 위해서 먼저 권한을 만들어야 되겠죠. 권한 만드는 거는 자, 이렇게 회원관리 탭에서 권한그룹 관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권한그룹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지금 이미 만들어졌어요. 여기에 권한그룹명 교사 권한 2라고 해볼게요. 자, 이분한테는 강좌관리 권한, 클래스 관리 권한을 두 개만 주겠다 라고 했을 때, 자, 이렇게 권한그룹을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권한그룹 2가 생성되거든요. 자, 그러면 각각 이 권한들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 물음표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자, 강좌관리 같은 경우는 자, 강좌관리나 학습관리, 출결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클래스 관리는 클래스 관리나 게시판, 팝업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회원관리는 메뉴 관리와 출결 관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거의 이 모든 권한을 다 부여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권한 그룹이 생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권한을 어디서 주냐면 가입 회원 관리에 가셔서 여기 선생님들이 있죠. 자, 이분들 체크를 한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가서 권한 그룹 설정 버튼을 누른 다음에 자, 권한 그룹 아까 만들어진 교사 권한 2를 주고 권한 그룹 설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누르면 바로 자, 교사 권한이 부여가 됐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클래스를 어떻게 구축하느냐. 자, 일반 교과와 동아리 이렇게 등 창체로 이렇게 구분했는데요. 자, 일반 교과는 반 클래스로 개설을 해서 학생들을 반별로 다 이 클래스에 가입을 시킵니다. 자, 동아리 같은 경우는 반 위주가 아니라 반에서 이렇게 쪼개져 가지고 새로운 그룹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동아리 같은 경우는 새로운 과목 클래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학년별 동아리 클래스 만든 다음에 그 안에다가 세부적으로 동아리를 이제 편입시켜서 자기가 선택한 동아리로 들어가서 운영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 좀 더 최적화된 EBS 온라인 클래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